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팔 장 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불러 올려서 나를 성가시게 하느냐 하니, 사울이 대답하되 나는 심히 다급하니이다. 블레셋 사람들은 나를 향하여 군대를 일으켰고 하나님은 나를 떠나서 다시는 선지자로도 꿈으로도 내게 대답하지 아니하시기로 내가 행할 일을 알아보려고 당신을 불러 올렸나이다 하더라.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를 떠나 네 대적이 되셨거늘 네가 어찌하여 내게 묻느냐. 여호와께서 나를 통하여 말씀하신 대로 네게 행하사 나라를 네 손에서 떼어 네 이웃 다윗에게 주셨느니라. 네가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그의 진노를 아말렉에게 쏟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오늘 이 일을 네게 행하셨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너와 함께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리니 내일 너와 네 아들들이 나와 함께 있으리라. 여호와께서 또 이스라엘 군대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넘기시리라 하는지라. 사울이 갑자기 땅에 완전히 엎드러지니 이는 사무엘의 말로 말미암아 심히 두려워함이요 또 그의 기력이 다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루 밤낮을 음식을 먹지 못하였음이니라. 그 여인이 사울에게 이르러 그가 심히 고통당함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여종이 왕의 말씀을 듣고 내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왕이 내게 이르신 말씀을 순종하였사오니 그런즉 청하건대 이제 당신도 여종의 말을 들으사 내가 왕 앞에 한 조각 떡을 드리게 하시고 왕은 잡수시고 길 가실 때에 기력을 얻으소서 하니, 사울이 거절하여 이르되 내가 먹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그의 신하들과 여인이 강권하매 그들의 말을 듣고 땅에서 일어나 침상에 앉으니라. 여인의 집에 살찐 송아지가 있으므로 그것을 급히 잡고 가루를 가져다가 뭉쳐 무교병을 만들고 구워서 사울 앞에와 그의 신하들 앞에 내놓으니 그들이 먹고 일어나서 그 밤에 가니라. 말씀을 묵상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살 수 있는 방법은 마음을 다하여 우리의 죄를 회개하는 것입니다. 사울도 분명 하나님의 저주의 말씀을 들었지만 철저히 회개하지 않고 그저 두려워하기만 합니다. 그렇다면 나는 하나님 앞에 잘못하였을 때 철저히 회개하고 있는지, 하나님께 온전히 나아가고 있는지, 그렇지 않다면 지금이라도 돌이켜야 합니다. 지금 나는 철저한 회개를 통하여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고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나의 죄에 대하여 언제나 철저히 회개하게 하여 주셔서 주님 앞에 정결한 모습으로 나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두려워만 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 엎드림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육적으로만 힘을 얻어 나아가는 것이 아닌 영적으로도 은혜를 공급받아 힘있게 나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